170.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소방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 아닌 것. 재난방지계획 및 민방위 조직에 관한 사항, 아니죠. 민방위랑은 상관이 없겠죠. 소방계획서에 포함되는 사항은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위치, 구조, 연면적, 용도 및 수용인원 등의 일반 현황, 화재 예방을 위한 자체 점검계획 및 진압대책, 특정 소방대상물의 근무자 및 거주자의 자위소방대 조직과 대원의 임무에 관한 사항 등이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소방계획서 작성 관련 내용이 많아 키워드 개념으로 언급해 보겠습니다. 1. 위치, 구조, 연면적, 용도 및 수용인원 등 일반 현황. 2. 설치한 소방시설, 방화시설, 전기시설, 가스시설 및 위험물시설의 현황. 3. 화재 예방을 위한 자체 점검계획 및 진압대책. 4. 소방시설, 피난시설 및 방화시설의 점검 정비계획. 5. 피난층 및 피난시설의 위치와 피난경로의 설정, 장애인 및 노약자의 피난계획 등을 포함한 피난계획. 6. 방화구획, 제연구획, 건축물의 내부 마감재료 및 방염물품의 사용현황과 그 밖의 방화구조 및 설비의 유지관리계획. 7. 소방훈련 및 교육에 관한 계획. 8. 특정 소방대상물의 근무자 및 거주자의 자위소방대 조직과 대원의 임무에 관한 사항. 9. 화기 취급 작업에 대한 사전 안전조치 및 감독 등 공사 중 소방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10. 공동 및 분임 소방안전관리에 관한 사항. 11. 소화와 연소 방지에 관한 사항. 12. 위험물의 저장 취급에 관한 사항. 13. 그 밖의 소방안전관리를 위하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위치, 구조, 설비 또는 관리 상황 등을 고려하여 소방안전관리에 필요하여 요청하는 사항. 171. 인명구조기구는 지하층을 포함하는 7층 이상인 관광호텔 및 5층 이상인 병원에 설치하여야 한다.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관계인은 소방훈련과 교육을 실시하여 결과기록부에 기재하고 이를 몇 년간 보관하는가? 2년. 172. 소방대상물의 방염 등에 있어 방염 대상 물품에 아닌 것. 목재 책상. 은 아닙니다. 방염 대상 물품에는 카펫, 창문에 설치하는 커튼류, 전시용 합판 등이 있습니다. 173. 소방시설의 종류 중 경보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비화 제보방지기가 아닙니다. 경보설비에는 자동화 제속보설비, 통합감시시설, 가는후설 경보기 등이 있습니다.
174. 소방신호의 종류가 아닌 것은 진화신호 가 아닙니다. 소방신호에는 1. 발화신호 화재가 발생한 때 발령. 2. 경계신호 화재 예방상 필요하다고 인정되거나 화재 위험 경보 시 발령. 3. 해제신호 소화활동이 필요 없다고 인정되는 때 발령. 4. 훈련신호 훈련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때 발령하는 소방신호가 있습니다. 175. 자동화재 속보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은 바닥 면적이 500제곱미터인 층이 있는 노유자시설. 176. 대통령령 또는 화재 안전기준의 변경으로 그 기준이 강화되는 경우 강화된 기준이 적용되는 것은 자동화 제속보 설비. 소방시설 기준 적용의 특례로 변경 강화된 기준 적용해야 하는 것은 소화기구, 비상경보 설비, 자동화 제속보 설비, 자동화 탐지 설비, 피난구조 설비가 있습니다. 177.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은 그 특정 소방대상물에 대하여 소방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화재에 관한 위험정보입니다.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과 소방안전관리대상물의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를 열거해보면 1. 피난계획에 관한 사항과 소방계획서의 작성 및 시행. 2. 자위소방대 및 초기대 응체계의 구성 운영 교육. 3. 피난시설, 방화구획 및 방화시설의 유지관리. 4. 소방훈련 및 교육. 5. 소방시설이나 그 밖의 소방 관련 시설의 유지관리. 6. 화기 취급의 감독. 7. 그 밖의 소방안전관리에 필요한 업무가 있습니다. 특정 소방대상물이 아닌 소방안전관리대상물의 경우에만 해당하는 것은 피난과 소방계획서 항목, 자위소방대 및 초기 대응 관련, 소방훈련 및 교육 등이 있습니다. 178. 화재가 발생할 경우 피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기구 또는 설비인 피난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연소 방지 설비가 아니라 소화 활동 설비입니다. 피난설비로는 완강기, 인공소생기, 피난유도선 등이 있습니다. 179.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규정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분류 잘못된 것. 자동차 검사장은 운수시설이 아니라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입니다. 그 외로 동식물원은 문화 및 집회시설, 무도장 및 무도학원은 위락시설, 전신전화국은 방송통신시설, 그리고 운수시설 보자면 여객 자동차 터미널, 청도 및 도시철도시설, 공항시설, 항만시설 및 종합여객시설, 180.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을 적용하기가 어려운 특정 소방대상물로 볼 수 없는 경우는? 이 문제는 말을 꼬았네요. 쉽게 말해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 아닌 것은? 이것도 조금 어렵나요? 그럼 반대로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 곳? 펄크 공장의 작업장, 이 정답입니다. 펄크 공장의 작업장은 스프링클러 설비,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 및 연결 살수 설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시설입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정수장, 수영장, 어류 양식용 시설, 그리고 목욕장과 농해, 축산시설도 포함됩니다. 181. 피난층의 정의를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곧바로 지상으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는 층. 182. 비상경보 설비를 설치해야 할 특정 소방대 상물이 아닌 것은 35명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옥내 작업장. 아닙니다. 비살경보 설비 설치에는 곳 열거를 해보면 1. 연면적 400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모든 층. 2. 지하층 또는 무창층의 바닥 면적이 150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모든 층, 공연장의 경우 100제곱미터. 3. 지하가중 터널로서 길이가 500m 이상인 것. 4. 50명 이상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옥내 작업장입니다. 183. 피난시설 및 방화시설의 유지, 관리에 대한 관계인의 잘못된 행위가 아닌 것은 피난시설, 방화시설을 수리하는 행위. 이런 문제는 꽁점 문제네요. 184. 소방안전관리자에 대한 강습교육을 실시하고자 할 때 한국소방안전원의 장은 강습교육 며칠 전까지 교육 실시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공고하는가? 21. 185. 신축, 증축, 개축, 재축, 대수선 또는 용도 변경으로 해당 소방안전관리자를 신규 선임하는 경우 해당 관계인은 특정 소방대상물의 완공일로부터 며칠 이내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하여야 하는가? 31. 186. 작동기능점검 실시 결과 보고서를 며칠 이내에 소방관서장에게 제출하는가? 31. 187. 완공검사를 위하여 소방본부장이나 소방서장이 현장 확인 대상 범위가 아닌 것, 수계 소화설비가 설치되는 것이 아닙니다. 완공검사 현장 확인 대상으로는 문화 및 집회시설, 연면적 만 M2 이상이거나 11층 이상인 특정 소방대상물, 아파트 제외, 가연성 가스를 제조, 저장, 취급하는 시설 중 지상에 노출된 가스탱크의 저장 용량 합계가 1000톤 이상인 시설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스프링클러 설비 등 설치되는 것, 물분무 등 소화 설비가 설치되는 것, 호스릴 방식의 소화 설비는 제외한다. 종교시설, 판매시설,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운동시설, 숙박시설, 창고시설, 지하상가 및 다중이용업소 등은 현장 확인을 해야 합니다. 188. 소방시설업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 중 1차 처분이 영업정지 3개월이 아닌 것은 설계도서에 맞지 않아 시정, 보완 등의 요구에 불이행한 경우가 아니며 이것은 1차 영업정지 1개월입니다. 소방시설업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에 의거하여 1차에 바로 3개월 영업정지를 받게 되는 사항은 방염 성능 기준 미달로 방염을 한 경우 추가로 200만원 이하 과태료, 방염처리 능력 평가에 관한 서류를 거짓으로 제출한 경우 추가로 200만원 이하 과태료, 도급받은 소방시설의 설계, 시공, 감리를 하도급한 경우, 하도급받은 소방시설 공사를 다시 하도급한 경우, 시공과 감리를 함께 한 경우, 시공능력 평가에 관한 서류를 거짓으로 제출한 경우, 추가로 200만원 이하 과태료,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한 경우, 추가로 200만원 이하 과태료, 정당한 사유 없이 관계 공무원의 출입 또는 검사조사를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한 경우입니다. 189. 하자보수 대상 소방시설 중 하자보수 보증기간이 2년이 아닌 것은 자동화 재탐지 설비는 3년입니다. 보증기간 2년은 유도표지, 비상경보설비, 무선통신 보조설비 등이 있습니다. 190. 소방시설 중 하자보수 보증기간이 다른 것은 비상방송설비는 2년이며 나머지 보기들은 3년으로 옥내 소화전 설비, 자동화 재탐지 설비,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입니다. 191. 하자를 보수하여야 하는 소방시설에 따른 하자보수 보증기간의 연결이 옳은 것은 정답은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로 3년입니다. 무선통신 보조설비는 3년이 아니라 2년, 피난기구는 3년이 아니라 2년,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2년이 아니라 3년. 192. 소방시설에 하자가 발생한 경우 통보를 받은 공사업자는 며칠 이내에 보수하거나 보수 일정을 기록한 하자보수 계획을 관계인에게 서면으로 알려야 하는가? 3일입니다. 참고로 위반 시 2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됩니다. 193. 하자를 보수하여야 하는 소방시설과 소방시설별 하자보수 보증기간으로 옳은 것. 자동소화장치는 3년, 하자보수 대상 소방시설과 하자보수 보증기간을 소방시설공사업법 시행령에 언급된 것을 보자면 2년은 피난기구, 유도 등 유도표지, 비상경보설비, 비상조명 등 비상방송설비 및 무선통신 보조설비가 있으며 3년 보증해야 하는 것은 자동소화설비, 옥내 소화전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 무등소화설비, 옥외소화전설비, 자동화 재탐지 설비, 상수도 소화 용수설비 및 소화활동설비 등이 있습니다. 즉, 화재를 진압하는 시설은 3년, 화재 알림 또는 피난에 관련된 것은 2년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죠. 194. 고급감리원 이상의 소방공사 감리원의 소방시설공사 배치 현장 기준으로 옳은 것은 연면적 3만 제곱미터에서 20만 제곱미터 미만.